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십이월 이십이일, 자, 신규 클래스 노바가 나오는 날이죠. 자, 업데이트 점검 안내가 떠서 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아홉 시부터 이제 열한 시까지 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자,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어, 이제 오전 아홉 시부터 업데이트 점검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점검 이후 쿠투란의 힘이 깃든 쿠투람과 날카로운 가시철퇴인 샛별을 휘두르는 칼표현의 마지막 왕녀 노바가 이제 등장한다고 합니다. 예, 견고한 성채처럼 버티며 적의 빈틈을 발견하면 강력한 철퇴로 공격을 퍼붓는 신규 클래스 노바와 함께 자, 모험을 떠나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또 이렇게 또 글이 올라왔고요. 자, 또한 예정돼 있었던 대항 신규 시스템인 항해 피로도, 이거는 간담회에서 나온 얘기죠. 항해 피로도와 대항 콘텐츠 변경 및 개선이 이루어질 예정이며, 자, 위와 함께 편의성 개선 게임 이용이 불편해드렸던 현상들이 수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내일 신규 클래스 노바 출시 이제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자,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아, 근데 이거 데이터 패치로 아마 할 것 같네요. 야, 신규 클래스가 나오는데 이제 두 시간 또 점검을 한다. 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아마 연장각이지 않을까요, 님들? 웬만하면 연장을 하지 않을까? 뭐야 이거? 노, 모아시스가 끝나는 즉시 서버 오픈을 한다? 오, 요것도 조금 진짜 연장각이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 포럼 점검 안내도 열한 시에 바로 끝나고, 자, 내일 오랜만에, 야, 진짜 오랜만에 모아시스 방송이 예정돼 있습니다. 자, 모영수님과 에이드님이 또 진행이 될 예정이고, 자, 노바의 기본 커스터마이징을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업데이트 점검 이후 노바 기본 얼굴 외형을 보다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개선될 예정이다. 다만 해당 개선 작업으로 인해 신규 클래스 노바 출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작업, 작업한 기존 커스터마이징이 일부 변동될 수 있는 점 양해 말씀드린다. 자, 그래서 이, 이게 노줌마라고 사람들이 많이 지금 놀렸잖아요. 계속 아줌마 그 거마라고. 자, 이에 게임 이용에 불편을 끼친 점에 사과의 마음을 담아 업데이트 점검 이전까지 노바를 생성한 모험가님께 외형 변경권 칠 일과 크리스마스 팔레트 팔 세, 자, 그리고 전투 플러스 삼 일을 지급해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팔색 염색을 준다고 하네요. 또 그리고 점풀도 주고, 오, 괜찮네요. 뭐 이런 거는 또 괜찮죠. 자, 그리고 이제 항해 피로도 시스템 관련 안내. 자, 업데이트 점검을 하-, 통해 항해 피-, 피로도 시스템이 추가가 되고, 항해 피로도는 대항에서 괴수 유령선 제압 시 감소를 하며, 항해 피로도를 모두 소모할 경우 자, 보상과 경험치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 자, 또한 피로도 시스템이 추가됨에 따라 주간 포탄 보급 제한이 제거됩니다. 자, 업데이트 점검 이후부터 언제든 항구에서 포탄 보급이 가능하며, 선박 포탄 적재량만큼 포탄을 실어 항해할 수 있고, 모험가님께서는 안내해드린 사항 참고하시어 게임 이용에 도움이 되시길 바란다.
어, 근데 이 말은 즉슨 지금 포탄이 우리가 오백 발을 받았잖아요. 이게 앞으로 그러면 포탄이 제한이 없어지고 포탄을 무한으로 쏘지만 이제 괴수랑 유령선 제압이나 이런 걸 다 했을 때 피로도를 모두 소모를 하면 그 몬스터에서 이제 재화나 경험치가 안 올라간다는 소리죠. 그래서 일단 어 이제 수동으로 조금은 하되 몬스터를 잡을 때 그냥 자동으로 돌려도 이제 좀 괜찮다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편의성 패치로는 좀 대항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그나마 좀 어 이제 우리가 자사를 재밌어서 계속 이렇게 자사를 <laughs> 돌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냥 자사 돌린다는 생각으로 대항을 또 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수동이 진짜 힘들었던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좀 많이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어, 모아시스에서도 이렇게 또 이제 방송이 또 예정이 돼 있고 어, 이제 이벤트도 많이 진행이 돼 있습니다. 자, 신규 클래스 노바가 출시됨에 따라서 자, 이번 업데이트, 이제 업데이트 그 전에 우리가 마무리해야 될 것을 하나하나 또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검은 태양 보상 상향 이벤트가 이제 종료가 됩니다. 예, 검은 타, 검은 태양 보상 상향 이벤트가 종료가 되고, 자, 그리고 태양의 전장으로 이것도 이제 끝났죠. 태양의 전장 경험에서 이벤트가 또 끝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핫타임 이벤트가 이제 종료가 된다고 했었죠. 이제 핫타임 이벤트도 이거 혹시나 안 받으신 분도 있으면 전부 다 받으셔서 핫타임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퍼즐 이벤트도 이제 종료가 됩니다. 자, 퍼즐 이벤트도 여기 보시면 이제 이벤트 종료까지 약 열여섯 시간 남았다고 했죠. 열, 이, 오늘 열두 시가 지나면 마지막 퍼즐 이벤트이기 때문에 혹시나 조각을 모아두신 분이 있으면 조각을 다 쓰시는 걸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규 클래스 노바 출시 이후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과 업데이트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노바 출시 기념 상점이 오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흰펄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조심 하셔서 흰펄을 어 이제 좀 효율적으로 소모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블랙펄 여유가 된다면 흰펄 먼저 소모를 하신 다음에 내일 또 노바 출시 기념 상점이 혹시나 뜨면 그때 이제 블랙펄 위주로 쓰시는 걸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 전에 예고했던 십이월 사 주차 대양 업데이트가 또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대양 장비를 흑정령에 모으시 강화 재료들을 이제 수급이 상향되고, 그리고 현상 수배 완료 시 본인 배단계의 상위 등급 제작 부품이 한 개씩 나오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제가 일단 사 단계 배를 몰고 있기 때문에 현상 수배를 하면 이제 오 단계 배 재료를 하나씩 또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양 업데이트로 인해서 저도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자, 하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대양 장비들을 전부 다 이렇게 또 존버를 했습니다.
재료가 얼마나 늘어날지 모르겠어요. 현재 재료를 만약 먹였을 때 여기 보시면 이제 열 개밖에 안 주는데 이게 뭐 진짜 상향이라는 단어를 썼으니까 좀, 어 이제 많은 또 재화들을 이제 또 먹여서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존버한 만큼 또 이제 미리 예고한 존버기 때문에 어 이제 많이 좀 늘어나서 다들 강화를 잘 하는 그런 또 상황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와 그리고 핫딜이 또 예고가 돼 있는데, 자, 이번 주는 이제 크리스마스 기간이죠. 어, 이제 내일부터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같이 시작이 될 텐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핫딜이 안 나올 거라 생각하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크리스마스 기념 핫딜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기념 슈퍼 핫딜을 오픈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므로 펄 자체를 소모하시는 걸 연말 기간에는 비추를 하시고 최대한 아껴서 슈퍼 핫딜이나 이런 게 뜨면 대비를 좀 하는 예, 그런 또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까지 설명을 드리고 내일 또 십이월 이십이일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역행, 어, 칼페온의 마지막 여왕 이제 노바, 노바가 출시돼, 노바가 출시되는데 내일 또 아프리카 티비 생방송에서 이제 또 상세 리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본계정 직변을 해서 노바 리뷰를 할 테니까 많은 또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